안녕하세요, 석사장입니다. 자, 오늘은 스페인 광장의 투어를 들은, 친구의 투어를 들은 석사장이 세비야 광장의 모든 것을 설명해 드릴 겁니다. <laughs> 아마 여러분들은 스페인 광장의 모든 것들을 알고 오늘 동영상을 끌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한번 가보시죠. 지금이 7시 13분. 네, 완전 어두워졌죠. 네, 여기는 낮도 좋지만 네, 밤도 좋습니다. 굳이 선택하라면 저는 낮에 갈 것 같아요. <laughs> 낮에 왜 못 찍었지? 아닙니다. 밤이 더 좋습니다. 자, 드디어 아, 보이죠? 이게 축구장 4개 크기일까? 그렇게 커 보이진 않은데? 제가 읽었던 블로그에서는 그 정도 크기래요. 난 모르겠다. 자, 여기 정면에 동상이 하나 있고요. 그리고 자세히 보시면은 이 왼쪽에 탑 하나, 그 다음에 오른쪽에 탑 하나가 있죠. 네, 이게 뭘 상징하느냐, 요런 것들이 또 포인트겠죠. 자, 스페인이 <laughs> 식민지가 참 많았죠. 전 세계를 먹을 때가 있었죠. 그 뒤에 몰락을 하게 됩니다. 왜 몰락을 하게 되었느냐? 그건 저는 몰라요. 이게 식민지로 삼았잖아. 식민지로 삼았는데 이제 몰락을 하게 되니까 이제 친해져야만 하는 거야. 그래서 그들을 다 모아서 정상회담, 다 모아서 회담을 한 곳이 이 광장이라는 것이죠. 와, 이거 진짜 이렇게 말해도 되나? 네, 전혀 사실이 아닙니다. 팩트 아니고요. <laughs> 와, 진짜 자신 없네. 자, 그래서 이 한쪽은 스페인을 상징하고 이 한쪽은 그 각자 그 식민지 나라들을 상징을 한다고 해요. 그래서 이 양탑이 전부 다 똑같은 모양과 그 다음에 재료로 만들어졌다고 해요. 왜냐? 이 스페인과 우리 식민지로 삼았던 나라들은 평등하다라는 뜻이라고. 하, 맞나? 예, 뭐 그러다 칩시다. 예, 몰라. 씨. 자, 여기 동상이 있죠? 얘가 누구냐? 아, 누굴까? 만든 사람인가? 인지하시고 왼쪽 탑을 보고 있어요. 왼쪽 탑이 저걸 보고 있죠? 네, 저걸 보고 있습니다. 그냥. 예. 좌파인가 봐요. 매뉴얼 니에토 로페즈. 자, 여기 스페인 광장에 보면은 여기 그 물로 이렇게 한 바퀴 쳐져 있어요. 이게 왜 쳐져 있는지는 모르겠고요. 여기 배가 있습니다. 배를 탈 수 있나 봐요. <laughs> 누가 와도 할 수 있는 얘기죠.
<laughs> 이 물로 이렇게 다 이렇게 돌아쳐져 있잖아요. 근데 여기 보면 다리가 저 안쪽으로 들어갈 수 있는 다리가 하나, 둘, 셋, 네 개가 있어요. 이게 뭘 뜻하냐면은 이 이베리아 반도의 고대 왕국, 네 개의 고대 왕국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스페인 여행할 때 뭔가 네 개가 있다 그러면은 아, 이거 뭐 대충 이베리아 반도의 네 개 왕국을 뜻하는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뭐 확실하진 않고요. 한번 저 다리로 가볼까요? <clears throat> 그래서 그 다리마다 그 왕국의 상징이 다 그려져 있어요. 상징을 한번 보도록 해요. 보이나? 이 보시면은 밑에 다 이 체크 무늬로 되어 있죠? 체스를 좋아했나 봅니다. 여기가 그 옛날에 뭐지? 그 스타워즈에서 참고했다는, 참고했나? 참고했을걸? <laughs> 오케이, 오케이. 여기 보면은 여기 그 왕국, 이게 무슨 왕국이죠? 무슨 왕국일 거예요, 뭐. <laughs> 스페인 국기 보시면은 그 네 개의 그 왕국이 국가 국기에 그려져 있죠. 자, 여기도 다 요 보시면은 이 왕국 표시가 방패. 여기 어디죠? 자막으로 깔게요. <laughs> 뭐 그렇다고 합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전부 다 이렇게 디테일하게 그 해당 왕국의 어떤 표식이 다 있어요. 보시면은 여기도 여기 있죠? 아, 그래서 엄청 디테일해요. 다 의미가 있고 <clears throat> 이 바닥에 보시면은 이런 표시가 있는데 이게 그때 당시에 만들 때 전부 이 수공업으로 했겠죠? <laughs> 그래서 각 문양마다 모양이 조금씩 다 달라요. 여기 보시면은 요 모양하고 요 모양하고 다 다르죠. 자, 그리고 여기 보면은 자, 저기 다리를 보면은 또 저 상징이 이렇게 딱 박혀 있어요. 이게 잡힐라나? 아, 뭐 알게 뭐야. 자, 그리고 여기에도 또 상징이 있습니다. 어떤 상징이 있냐면은 여기에 그 뭐지, 세계 정상들이 모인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정상들에게 어떤 스페인을 뭐 알려주자는 취지로 여기에 그 스페인의 각 50, 몇 개? <laughs> 50 몇 개의 그 각 도시의 어떤 이름이 새겨져 있고 스페인에서 가장 유명했던 사건들에 대한 어떤 삽화가 그려져 있어요. 한번 보러 가볼까요? 자, 저 위에는 그 스페인의 뭐 유명한 사람이겠죠? <laughs> 아, 뭐 유명하니까 저기 걸렸겠지? 보면은 이제 사람 모양이 이렇게 있죠? 자, 한번 봅시다. 여기 보시면은 자, 네, 요런 이름 보시면은 말 4개. 무슨 상황이지? 네, 제가 아는 거는 제가 아는 게 나올 때까지 가봐야겠네. 자, 여기가 바르셀로나인데 여기 삽화를 보면요, 이 사람이 그거예요. 그 콜럼버스예요. 콜럼버스인데 콜럼버스가 그 항해를 마치고 원주민들과 열대과일을 들고 들어와서 내 항해가 성공적으로 마쳤다고 저 여왕에게 <laughs> 이름이 뭐지? 알리는, 예, 장면이죠. 예. 근데 저 원주민들은 무슨 죄로, 저 원주민들은 기분이 아주 나쁘지 않았을까요? 근데 여기에 포인트는 이 즐거워하는 사람은 이제 왕비와 왕이고, 이 뒤에 사람들은 다 수근수근덕거리고 있죠. 즐거워하지 않고 있어요. 왜냐면 이때 이 콜럼버스가 미친놈 취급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뒤에 사람들이 이제 콜럼버스를 믿지 않았는데 이제 증거를 가지고 와버린 거야. 그래서 이제 큰일 난 거지. 콜럼버스가 떡상한 거지. 아, 콜럼버스 코인 떡상. 그래서 이 뒤에 사람들이 배 아파하는 거죠. 아, 내가 조금만 과거로 갔다면은 콜럼버스 비트에 내가 <laughs> 뭐 그런 내용, 배 아파하는 내용인 것 같습니다. 자, 어때요? 스페인 광장의 모든 걸 다 아신 것 같죠? 정보가 부족하고 궁금하시면은 저에게 물어보지 마시고 알아서 찾아보시면 참 고맙겠습니다. 이딴 동영상보다는 투어를 참가하시는 걸 권장드리고요. 한국어가 되는 투어가 참 많아요. 이게 보통 한 5만원쯤 하더라고요. 저는 못했으니까 여러분들은 좀 해보시고 정확한 정보를 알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또 세비야 광장에 대해서 정말 열심히 알아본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이 동영상을 끌 때 세비야 광장의 모든 것들을 좀 알아가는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들어서 매우 뿌듯합니다. 역시 아는 만큼 보여요. 예, 우리가 또 이렇게 멋지게 스페인 광장을 알게 된 거에 대해서 저는 아주 기쁘게 생각합니다. 아, 보람차네요. 이럴 때 저는 콘텐츠를 만들 때 좀 보람을 느끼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저는 오늘 좀 보람찬 일을 했으니까 숙소에 가서 그 아시안 마켓에서 산 소주 3.35유로에 처음처럼 하나 샀거든요. <coughs> 그거 하나 마시면서 오늘 하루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들어가시고요. 하루 마무리 잘 하시고 스페인 광장에서 좋은 기운 받으셔서 또 멋진 또 한 걸음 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자, 들어가세요.
야, 화면 보니까 알코올 중독자 같다, 야. <laughs> 고국의 맛이다. 야. 떡볶이 제가 점심에 만들어 놨거든요. 요거랑 같이 먹어. 아유, 행복하다. 이제.